만성변비로 괴로우신 분들이 피지오완드 사용하시는 방법. 지긋지긋한 변비, 약으로만 잘 해결되지 않는다면 골반저근의 과긴장이 이유일 수 있습니다. 우리 항문과 직장으로 내려가는 길을 U자 모양으로 싸고 있는 근육이 있습니다. 배변할 때 이 근육이 편안하게 이완해줘야 되는데 이 U자 링이 너무 과도하게 평상시 긴장도가 높으면 항문 직장각이 좁아지면서 변이 지나가는 길이 좁아지게 됩니다. 이런 경우 항문 뒤쪽의 근육부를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옆으로 편안히 누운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. 골반을 뒤쪽으로 약간 기울여 올려주셔야 됩니다. 위쪽에 올려져 있는 팔을 뒤쪽으로 뻗어줍니다. 그립은 삼각형 그립을 잡습니다. 항문 앞에 손가락 한 마디, 약 2cm 정도의 깊이로 들어가게 되면 항문 괄약근이 있는 위치가 됩니다. 입구가 잘 열리지 않는 분들은 억지로 집어넣지 마시고 호흡하시면서 입구 주변에 부드럽게 저주파 진동, 3번이나 6번 진동을 활용해 주시거나 40도 정도의 물에 1분 정도 땅 삽입부를 담갔다 사용하시면 훨씬 더 이완에 도움이 됩니다. 이렇게 삼각형 그립하신 상태에서 항문 쪽으로 3에서 4cm 정도가 삽입되게 되면 근육 쪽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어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핸들 부분을 아래쪽으로 눌러주시면 더 큰 압박력이 가해집니다. 10점 중에 4점 정도 이상의 불편감이 나타나면 안 되고요. 압박력이 있는 상태에서 부드럽게 이 질 사용 부분을 위아래로 돌려주십니다. 이 동작이 익숙해지시면 호흡과 함께 부드러운 날숨의 움직임을 동시에 해주시면 더 잘 이완될 수 있습니다. 10번 정도를 반복하실 수 있어요. 다시 가운데 좀 더의 압력을 가하고 10초 정도의 압력을 가하고 다시 이완합니다. 하루 1, 2회에서 2주 정도 동안 적용해보세요. 증상의 변화를 관찰해보세요. 변비 탈출!